좀 추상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 이거는 좀 구체적이지 않고요. 추상적이네요. 어떤 이차함수에 대하여 이 방정식의 근이 서로 다르고 알파 베타래요. 베타가 더 크대요. 했어. 그러면은 이제 에프엑스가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인데 걔를 영되게 하는 근이 알파 베타다. 그 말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게 똑같단 얘기고 똑같단 얘기고 이렇게 되겠죠. 똑같은 얘기다. 그런데 이 두 개가 완전히 싱크로 백 퍼센트 똑같아요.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야. x에서 이를 뺀 거를 대입해. 그러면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에 전부 다 x, x, x가 대입된 식이죠. 그리고 얘는 x 대신에 뭘 집어넣어? x 프리, x 프리, x 프리를 집어넣은 식이에요. 말하자면. 근데 걔네 둘을 곱했으니까 몇 차식이 될까요, 얘는?
이 차식.
그럴 리가요. 얘 몇 차죠?
이 차.
얘 몇 차죠?
사 차? 이 차.
그러니까 사 차가 됩니다. 사 차식인데 그 사 차식이 얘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진대요. 에프엑스로. 에프엑스로 나눠 떨어진다. 그럼 이게 에프엑스니까 이거 써도 괜찮죠?
네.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로 나눴을 때 F 나눠 떨어진대. 몫은 몇 차일까요? 이 차가 되겠죠. 그래서 나눠 떨어진답니다. 양쪽에 뭔가를 대입하고 싶어. 근데 뭘 대입하면 참이죠? 뭘 대입하면 될까요, 일단? 알파를 대입해야지. 얘 모르니까 터트려서 없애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알파를 집어넣으면은 F 알파 마이 곱하기 F 알파 플러스 이가 뭐다?
영,
영이다. 그리고 또 누굴 집어넣을까요?
베타,
베타를 집어넣어요. 그럼 F 베타 마이너스 이 곱하기 F
베타,
베타 플러스 이. 그게 뭐라고요? 영입니다.
영.
근데 곱해서 영 되는 거는 이 중에 영 되는 애가 있다는 거거든? 영이 아니면서 곱했을 때 영 나오진 않아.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영이다 이런 얘기인데 F는 원래 누구 좋아하죠? 여기 누가 주, 들어가야 참이죠? 알파나 베타 들어가야 빵 터집니다.
네.
F는 그런 녀석이에요. F는 내가 늘 말하지만 F는 누가 들어가야 빵 터지느냐 하면은 우리 찬이가 들어가야 빵 터지고 훈이가 들어가야 빵 터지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빵이 됐다면은 빵이 됐다면은 분명히 이 중에 하나는 어느 하나는 알파고 어느 하나는 베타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얘들아 생각해봐. 알파에서 이 뺐어. 알파일까? 알파 될 수 있을까요? 될 수 없죠.
왜 베타가 돼야 돼요?
왜냐면 알파보다 정말 이 작은 수예요. 알파 더하기 이예요. 알파 될 수 있을까요?
아니.
미친 거죠? 그럼 둘 중에 하나가 베타란 얘기입니다.
네.
베타. 그런데 베타가 더 크잖아요? 그럼 알파에서 이 뺀 게 베타일까요? 이 더한 게 베타일까요?
이 더한 게 베타.
더한 게 베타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베타라는 거지. 오호, 그렇구나. 생각해봐. 베타에서 이 뺀 게 베타일까?
아니요.
아니야. 정말 베타보다 이 작아서야. 베타 안 될 수 없어. 얘도 베타 안 되죠?
네.
그러면 얘가 알파거나 얘가 알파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그런데 알파가 더 작으니까 이 뺀 게 알파일까? 이 더한 게 알파일까? 뺀 게 알파입니다.
이 뺀 게.
요게 지금 알파예요. 이렇게. 그럼 결론은 똑같은 말을 하고 있을 거예요. 왜냐면 알파에다 이 더한 게 뭐다? 베타다 이 얘기죠.
네.
네, 이것도 베타에서 이 뺀 게 알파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베타가 더 크니까 베타에서 알파 빼면 얼마다?
알파.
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한마디로 차이가 이만큼 난대요. 차이가 이만큼 납니다. 각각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얼마인지는 모르는데 차이가 이만큼 나요. 자, 그래서 요걸 한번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최소값을 물어봤는데 맨 앞에가 일이야. 그럼 아볼이야, 위볼이야?
아보요.
아볼이야. 이렇게 아볼이야. 근데 얘가 뭐래?
알파. 알파.
얘가 뭐래?
베타.
뭐 물어봤죠? 최소값 물어봤죠?
네.
최소값 구할 거야. 그럼 여기 딱 중간입니다. 그럼 알파와 베타에 뭐를 집어넣어야 돼요? 평균을 집어넣으셔야 돼요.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그렇죠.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를 집어넣어 주셔야 돼요. 어디다가? 에프엑스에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자, 에프엑스가 이겁니다. 에프엑스는 이거다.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을 거예요. 뭐를 집어넣는다고요? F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이걸 집어넣으셔야 돼요. 왜냐면 x절편의 중간이 바로 꼭지점입니다. 그래서 걔를 대입해봐야 최소값이 나오면 되는 거예요. 여기다 집어넣어 보세요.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에서 뭘 빼?
알파.
알파 빼고, 아이고, 구멍이 부족해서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에서 뭘 빼?
베타.
베타 빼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얘 이분의 이 알파를 빼는 거잖아? 이분의 이 알파를 빼요. 이분의 이 알파를 빼는 거라서 자, 이쪽으로 와서 풀면은 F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얘가 이분의 이 알파를 빼는 거야. 그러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고요. 곱하기 얘가 이분의 이 베타예요. 이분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되는 겁니다.
베타.
여기까지 이해될까요?
네.
네. 그럼 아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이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로 바꾸자. 얘는 괜찮아. 베타 마이너스 알파 좋아. 그리고 얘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로 바꾸면은 어, 이렇게 할 필요가 없네. 그냥 대입하시면 되는 거네. 죄송합니다. 쓸데없는 짓을 하고 앉았어요. 그냥 대입하시면 돼요. 여기다가. 드디어 이게 바로 최소값인데 얘가 얼마였죠? 위에가?
베타 빼기 알파예요.
이.
이고요. 얘는 알파 빼기 베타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그럼 밑에는 이, 이는 사, 위에는 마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